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회의장과 국회의원 여러분, 최근 다양한 의견 속에서도 국민의 뜻이 하나로 수렴하는 부분은 검찰개혁이 시급하다는 점입니다. 어떤 기관도 국민 위에 존재할 수는 없습니다. 엄정하면서도 국민의 인권을 존중하는 절제된 검찰권 행사를 위해 잘못된 관행을 바로잡아야 합니다. 실효성 있는 감찰과 공평한 인사 등 검찰이 더 이상 무소불위의 권력이 아니라 국민을 위한 기관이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을 때까지 개혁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30년을 대한민국 검사로 살았습니다. 정의로운 검사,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검사, 불법에는 단호하지만 약자인 따뜻한 검사, 그리하여 국민의 신망과 사랑을 받는 검사가 되기를 소망하며 30년 가까이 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최대 권력형 범죄, 수소비리 사건을 파헤쳤으며 노무현 정부에서 시작한 검찰개혁 방안, 희망을 여는 약속, 변화 전략 계획을 수립하는 일에 함께 했습니다. 이런 제 삶에 만족합니다. 권력이 부럽지도 재물이 탐나지도 않습니다. 그저 제가 가진 작은 재능을 사람들과 나누고 사는 일이 즐겁고 행복합니다. 국민은 지금 검찰개혁을 엄중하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저는 문재인 정부 검찰개혁 완수를 위해 지금까지 쌓아온 저희 모든 경륜과 역량을 쏟아붓겠습니다. 나는 불의의 어둠을 걷어내는 용기 있는 정치인, 힘없고 소외된 사람들을 돌보는 따뜻한 정치인, 오로지 진실만을 따라가는 정의로운 정치인, 스스로에게 더 엄격한 바른 정치인으로서 처음부터 끝까지 혼신의 힘을 다해 국민을 섬기고 국가에 봉사할 것을 나의 명예를 걸고 다짐합니다. 감사합니다.